바이폴라를 앓으며 진정한 친구들을 얻었다. 가장 힘든 순간에도 곁에 머물러준 고마운 친구. 무너진 내게 찾아와 나를 일으키려 애써주던 내 사람들이 있었다. 바이폴라를 심하게 앓게 되면 나라는 존재는 온통 부정적인 에너지에 휩싸여 무례하고 비상식적인 사람으로 돌변하거나 한없는 우울감에 빠져 어두운 그늘을 떨쳐내지 못한다. 이런 사람과는 어울리고 싶지도 않고 더 이상 말도 섞고 싶지 않을 텐데 고맙게도 내가 어둠에 그늘져 지내거나 한껏 고양된 기분으로 불안한 상태일 때 내게 먼저 다가와 나를 일으켜준 고마운 사람들이 나를 살게 했다. 신기하게도 내게 다가와준 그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다. 바로 감정에 따라 판단치 않고 사랑의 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라는 점. 그리고 자신들도 언젠가 사랑에 빚진 경험 안에서 헤아림 받은 흔적이 있는 사람이라는 점이었다. 사랑은 사랑을 낳는다 라는 말과 사랑을 받아본 자만이 사랑할 수 있다는 말은 내게 경험으로 흡수되는 말이다. 그 중에서 내 마음의 힘과 용기, 담대함을 가르쳐주던 한 사람을 나는 내내 잊지 못한다. 내가 나로 바로 설 수 있도록 내 존재를 일으키는데 마치 자신의 소명이 있는 양 생명을 구한다는 마음으로 내게 힘을 주던 사람. 볼품없어진 내 모습을 앞서 판단하기보다 이런 어려움에는 다 하늘의 뜻이 있는 것이라며 자신의 판단을 유보해주던 사람. 날 위해 기도해주며 내게 닥친 고통의 의미를 찾게 해주던 사람. 어둠의 터널을 지날 때 가만히 내 안부를 궁금해해주던 사람. 진정으로 사랑하고 애타기 때문에 내게 때로는 따끔하게 애정 담긴 조언을 해주던 사람. 이제 삶의 끈을 놓고 싶다고 말하던 나에게 모든 것에는 끝이 있다고 이 말을 믿어도 좋다고 당부해주던 사람. 나의 됨됨이와 자질과 재능을 알아봐주며 끝까지 용기를 내라고 말해주던 사람. 나는 나를 사랑해주던 그 소중한 이들 한 명 한 명을 잊지 못한다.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그리고 아픈 영혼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많은 이들의 도움과 관심과 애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나는 익히 안다. 나 역시도 비슷한 아픔을 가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픈 마음이 있지만 내가 받은 사랑만큼 다른 누군가를 사랑으로 대하는 일은 말처럼 결코 쉽지 않다. 그럴 때엔 너희가 헤아리는 헤아림으로 너희도 도로 헤아림 받을 것이다 라는 구절을 떠올린다. 그리고는 사랑이란 결국 결연한 의지의 영역임을 인정하게 된다. 나를 사랑해주던 이들에게도 분명 쉽사리 변하지 않는 내 모습을 지켜보는 것이 괴롭고 지치는 소모적인 일이었을 거다. 그럼에도 나를 계속 사랑하기로 결정하고 사랑하겠다는 의지를 내어주었기에 나는 변화할 수 있었고 내 삶에 놓인 허들을 차근차근 통과하여 넘어설 수 있었다. 사랑은 결국 거창한 것이 아니라 쉽게 관계를 포기하고 싶은 순간을 뛰어넘는 힘이라는 것을 나는 알게 됐다. 폭풍우 같은 감정의 쓰나미가 몰려올지라도 내게 주어진 생을 포기하지 않기로 의지내고 나와 같은 사람들을 이해하기로 결정한다면 바이폴라가 딸린 내 삶에도 이내 사랑이 피어나 향기로운 삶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다.